아빠가 들려주는 동화 이야기. 도깨비를 만난 소금장수. 소금장수가 산길을 가다가 도깨비를 만났어요. 배고프던 참인데 잘됐다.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소금장수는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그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도깨비님, 죽기 전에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도깨비님은 무엇이든 될 수 있다면서요? 그럼 산만큼 커질 수도 있나요? 산만큼이 아니라 하늘만큼도 커질 수 있지. 그럼 한 번만 보여주세요. 깨비깨비 도깨비, 하늘만큼 커져라 뚝딱. 방망이를 두드리자 도깨비가 하늘만큼 커졌어요. 우와, 도깨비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럼 돼지만큼 작아질 수도 있나요? 그거야 쉽지. 돼지만큼 작아져라 뚝딱. 방망이를 두드리자 도깨비가 돼지만큼 작아졌어요. 그럼 강아지만큼 작아질 수도 있나요? 뚝딱 방망이질을 하자 도깨비가 강아지만 해졌어요. 도깨비님, 그럼 생쥐만큼 작아질 수 있나요? 뚝딱 방망이를 두드리자 도깨비가 생쥐만큼 작아졌어요. 도깨비님은 정말로 무엇이든 될 수 있군요. 마지막 소원인데 콩알만큼 작아질 수도 있나요? 그럼, 그럼. 도깨비는 신이 나서 도깨비를 두드렸어요. 깨비깨비 도깨비, 콩알만큼 작아져라 뚝딱. 그러자 도깨비가 진짜 콩알만큼 작아졌어요. 하하하, 이런 바보 같은 도깨비. 소금장수는 도깨비를 냉큼 집어 꿀꺽 삼켜버렸어요. 그리고 도깨비 방망이를 집어들고 어깨춤을 덩실추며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다음에 또 읽어주세요.